B조 삼십이 강 육 경기 시작했습니다. 배즙님과 란스토님의 경기입니다. 배즙님의 성공으로 시작이고요. 일단 땅덱 대 금덱으로 보여요. 아, 랜덤 나왔는데 이제 궁중신 이제 일 차 업글 버리고 올라왔습니다. 음, 매직포트에 아, 그래도 이제 랜똥이라도 나왔고요. 이러면 이제 엘피 소모와 이제 솔생이 돼 있는 그런 상황인데, 아, 바실리스크, 아, 육십 장 전 버그가 있군요. 일단 뭐 바실리스크로 이제 이득을 볼 수 있는 상황은 아니죠. 란스토님은 어? 아, 어머니의 사랑. 이제 지형을 찾, 네, 어차피 엘피가 없으니까 일 차 업글을 버리고 또다시 이제 전투 식량을 얻었습니다. 아, 트로이 철마까지. 일단 저 궁중신을 빨리 처리는 하긴 해야 될 텐데요. 아, 석헌조합으로 <laughs> 이제 좀 많이 아쉬울 수 있는데, 그나마 다행인 건 일단 치명은 있고요. 여기서 그래도 거인이 있다면 데미지 그래도 많이 줄 수 있습니다. 어, 치명, 치명, 어, 석화 치명, 혼란. 일단 지금은 이제 치명이 중요하죠. 근데 이제 또 혼란이 애매하게 들어가 버리면은 네, 체력이 육으로 다시 상승이 되니까. 아, 그리고 지금 솔이 이 솔 남아 있었죠? 마변일 리는 없겠죠? 네. <laughs> 어떤 마법일지 봐야 될 것 같고요. 음, 아, 부메랑 던지기. 이러면 이제 페이크였다고도 볼 수 있을까요? 아마 이제 재생성을 아예 포기하고 올리셨고요. 일단 궁중 신을 잡기 위해서인데 그래도 오십 퍼센트예요. 아, 못 잡았어요. 이러면 이제 궁중신이 오래 살아남을수록 석혼 유닛들은 힘을 쓸 수가 없죠. 궁중신의 투사. 네, 풀필이면 이제 재생성되는 거는 아마 고쳐졌을 겁니다. 아, 이번에도 스트라이커인데 확실히 공상 유닛 상대로 서코는 의미가 없어요. 예, 이렇게 이제 공마로 어떻게든 빨리 처리를 해야 됩니다. 이러면 이거인 정도일까요? 이거인이면 괜찮을 것 같은데, 아, 근데 이거인도 궁중시인이 앞에서 두 번 막아줘요. 육 댐은. 아, 그러면은 혼자서 십육 댐 막죠? 네. <laughs> 아, 토네이도. 아, 거인. 이러면 풀코뜸이지 않는 이상 잡을 가능성 없어지고, 일단 토네이도는 마봉상에 뺏겼습니다.
아, 사이클로킹 이젠 정리해야 돼요. 지원 한 장 파괴했고요. 그럼 초반에 이제 렌똥이로 엘피 벌린 거 이제 서로 이제 동률이 됐습니다. 이제 지형은 한 장 이제 밀리고 있는 정도인데, 아, 전황 바실리스크 느낌이 일 렙 휘슬 나올 느낌인데, 설마 일 렙 휘슬? 아, 사도. 일단은 바실리스크 살아갑니다. 하지만 이제 다시 버텨야 되는데, 아, 이 렙 마법이에요. 이 렙이면 이제 dispel이라고 봐야겠죠? 아, 배즈미님 역시 지형을 좀 적게 쓰시는 편이었는데 예전에도 일단 소달 올라오면서 엘피 다 소모했고요. 아, 크랙 라이노 설마 템이 있을까요? 아, 어차피 방어용이라. 아, 근데 사도 상대로 하, 그냥 잡혀요. 이것도 아직 모르지만 아, 잡힙니다. 이렇게 되면은 음, 어떻게 쉽게 정리할 수 있는 공마가 보이진 않는데, 아, 어? 매직포트 많이 쌓입니다. 네, 유리사슬님 반갑습니다. 이러면 이제 배점님이 할 게 좀 있어요. 뒤늪이죠? 네. <laughs> 뒤늪. 이렇게 쌓이면 뒤늪, 뒤늪이 가능한데, 이거 하, 아직 양무투는 아니고 성함이 또 나올 수 있죠. 어? 아, 뒤늪까지 걱정을 하신 것 같네요. 드슬 오히려 나쁘지 않습니다. 아, 로마팅이 콜 떴어요. 네. 이러면 드난 살아갑니다. 방어력을 깎을 수 있는 마법이 있다면 데미지가 세게 들어가겠지만, 예, 그럴 리가 없을 겁니다. 어, 이 정도면 기가인드 가능하겠죠? 예, 기가인드까진 가능할 것 같은데, 아, Power of Name. 어, 이것도 나쁘지 않죠? 어, 다 잡았어요? 어, 이러면 모릅니다. 이제 이제 모릅니다. 파운할 거라고 생각을 못했는데 파운이었어요. 이러면 라이프 삼 차이. 마법이 한 장 나오면 뭘까요? 아, 포로시체브. 아, 근데 지니 호출. <laughs> 근데 이제 지니는 체력이 삼이라 이제 네 분이 나오면 의미가 없을 수 있고, 아, 어, 마법이, 이 마법이 뭘까요? 마변일 수도 있긴 있는데 스트라이커가 이제 앞에 있다 보니까요.
마법은 일단 두 장 나왔습니다. 일단 네 분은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분을 쓰기 위해서 일단 핸드 싹 비웠고요. 이러면 일단 라이프는 역전이 됩니다. 유닛이 산다면 이제 라이프는 똑같이 되는데, 아, 히슬, 아, 안 좋아요. 아, 이러면 히슬이었기 때문에 라이프도 이제 일 차이가 아직은 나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이제 지금 dispel이었다면은 그래도 좀 좋았을 수 있는데, 이제 오히려 스트라이커가 상대 핸, 네, 상대 필드로 갔어요. 거봉이 또 있을까요? 아, 지축 변경. 어, 이러면 안 긁혀요? 네. <laughs> 드슬이었어가지고 긁히진 않았고, 하지만 이제 아쉽게도 지형은 두 장 파괴됐습니다. 그리고 스트라이커 이름이 길긴 해도 체력이 육이라 파브네임이 그렇게 세게 들어가진 못하는데, 아, 어스드래곤으로 이제 방턴에 막는 것도 나쁘지 않을 텐데, 어, 아라베스크. 일단 사 대 미아 마법입니다. 어, 뭘까요? 거인 정도 돼야 이제 이득을 볼 수 있는 상황이 나올 텐데, 아, 부메랑 아직 가능하죠. 아, 거인. 어, 이득 많이 봤습니다. 이 정도면. 이 정도면 이득 많이 봤어요. 하지만 배즙님 이제, 어, 라이프 사, 어, 라이프 일 박, 어, 라이프 똑같아요. 물론 이제 아직은 란스토님이 유리한 상황일 수는 있어요. 라이프만 보면은. 일단 공격턴 짝수일 때 같은 라이프라면 이제 유리할 수 있는데, 아, 근데, 아, 이러면 드슬일까요? <laughs> 뭘까요? 이걸로 크게 이득 볼 수 있는 게 없죠. 드슬 말고는. 근데 이제, 아, 양무투. 설마, 아, 이것까지 살아갑니다. 어, 이러면 이제 역전됐고요. 배즙님 이제 역전을 했습니다. 어, 이거 막기 힘들어요, 이제. 아, 일단 셔플까지 하셨고. 그러면 울티 정도 나와서 그냥 울티가 막아야 될 텐데, 아, 마병까지 있었어요. 이러면 이제 일 세트는 배즙님이 가져가십니다. 일단 이제 이 세트 또 이제 준비되면 바로 중계하겠습니다. 그리고 단톡방에도 또, 어, 끝나고 바로 멀린님과 실마엘리온 경기님, 예, 경기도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이제 배즙님만 준비되시면 될 것 같아요. 란스토님은 준비를 하신 것 같고.
네, 아직은 고민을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아마 덱을 수정하고 계신 걸 수도 있고, 아, 이 세트 시작했습니다. 이 세트는 이제 란스님의 성공으로 시작이고요. 일단 시작부터 일단 셔플 하시고 이제 매직포트를 찾았습니다. 일단 란스토님은 그대로 금덱, 이제 배즙님은 그대로 땅덱일까요? 아, 일단 지형, 역시 배즙님은 지형을 사실 그렇게 많이 안 쓰시는 분이라 일단 지형이 말리는 경우가 자주 보이죠. 어, 아, 일단 랜드놈으로 되고 나머지 석헌 유닛들을 살립니다. 일단 어... 어? 설마 여기서? 아, 설마 했는데 <laughs> 네, 군주신이 나왔고요. 그래도 아직 모르죠? 아, 설마 했는데 군주신이 딱 나왔어요. 딱 군주신이 두 장 있을지 한 장 있을지 모르겠는데 항상 이제 일 차구를 좀 세우고 이제 유닛을 올리시는 편이라서 두 장이 올라온 건 거의 본 적은 없어요. 근데 이제 아마 두 장이 있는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어... 아, 나파이어스. 그래도 이제 네 장 긁히는 걸로 버텼고요. 확실히 이제 유닛들 이름이 짧아서 파오네로는 쉽지가 않은데 기가인드일까요? 일단 기가인드라면 두 장 정도는 자르고 갑니다. 네, 일단 두 장. 오히려 근데 이번에는 토네이도였다면 똑같았을, 예, 성, 예, 결과를 얻었고요. 근데 또 라이프는 아직 삼밖에 차이가 안 나요. 아, 일단 일 차 걸 또 하나 버리시면서 이제 드태. 야수가 있다면 이제 쉽지 않습니다. 아, 지형도 안 나와요. 아, 사이클로킹. 어? 그래도 이거 카운터. 물론 지형이 파괴됐고요. 이러면 이제 배잼님 지축 변경도 두 장이 있었는데 그 지형까지도 생각을 해야 됩니다. 음... 아, 크로스보병. 이러면 스트라이커는 높은 확률로 잡히겠죠. 이렇게 되면은, 네, 이러면 잡히고요. 근데 또 라이프는 아직 그렇게 많이 차이 나진 않아요. 물론 이제 지형 차이까지 보정을 하면 더 차이 난다고 봐야 되는데요.
일단 그래도 샌드브레이커를 계속 살려나가면서 이득을 보셔야 될 것 같고, 아, 이게 아직도 뒤늪을 써도 뭐 카운터 칠 수 있을 만한 그런 <laughs> 유닛들은 아니에요. <laughs> 쉽지가 않은데 여기서 뭐가 나와야 될까요? 아, 지금 야수는 올리면 안 되고 그나마 크랙라이너에 템 달리는 거? 예, 그게 제일 좋아 보이죠? 지금 크랙라이너. 네, 아, 근데 템은 안 나와요. 그래도 코인 잘 뜨면 모릅니다. 아, 두 개. 이러면 또 잡힙니다. 그래도 적어도 투우산 처리했어요. 저 드택까지 처리해야 이제 어스 드래곤이 활약을 할 수 있겠죠. 일단 마법 두 장. 어, 일단 한 거인이겠죠? 네, 거인도 한 장 정도 있을 것 같고, 일단 마법으로 정리하기 위해서 마법이 올라왔는데, 아, 마공상 나오나요? 아, 지니호출. 하, 그러네요. 아, 이러면 토네이도 그냥 날라갔습니다. 아, 이러면 또 뭘까요? <laughs> 일단 음, dispel은 한 장 있을 것 같죠? 이제 이제 성함 하나 있을 것 같고, 아, 지니호출 맞아요. 지니호출 가능하군요. 아, 지니호출. 어? 오히려 역대박. 설마? 어? <laughs> 아, 지니호출을 훔, 예, 훔쳐낸 것이, 아, 더 역대박이 났어요. 아. 근데 라이프 차이가 지금 워낙 많이 벌어져서 쉽지는 않아요. 아, 히슬. 어? 아, 그런데 이제 안 통하죠? 어, 설마 코인 뜨면 잡아요? 어, 코인 떴어요? 어, 이러면 진짜 모릅니다. 라이프 조금씩 조금씩 좁혀나가지고 있어요. 아, 근데 전설의 기사까지. 마법이 뭘까요? 음, 아, 지축. 하지만 성직잠살. 그리고 지금 에피 깎이는 거는, 예, 그렇게 아깝지 않죠. 아, 템도 달랐네요. 아, 전설의 왕관이에요? 음, 그 라이프 차이가 많이, 예, 좁혀지긴 좁혀졌습니다. 이제 Power of Name 정도가 나올 것 같은데, 이러면 이제 가-, 아, 근데 네 분이네요. 일단 Power of Name과 이제 네 분.
라이프 차이 오 차이면은 이제 란스토님이 좀 굳히기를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여기서 굳이 무리할 필요 없죠. 근데 지축 변경이 아까 두 장이었거든요. 그거는 생각을 하고 계실 겁니다. 예, 지금 이거 정리하려면 지축 정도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지축에 정기면 오솔이고, 그럼 이제 일, 이 렙 정도가 올라와야 되는데, 이 마법은 그냥 어머니의 사랑이겠거니 하고 올릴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예. 여기서 양무투일 것 같지는 않죠. 예, 양무투, 물론 양무투로도 지금 사 대문 들어가니까. 아, 드슬. 이건 이제 좀 타격이 큽니다. 일단 적어도 근위견은 잡아야 될 것 같아요. 근위견만큼은 잡아야 됩니다. 그래야 일단 전설의 기사는 거봉으로 카운터 칠 수 있어요. 그래서 전기를 잡는 것보다 아마 근위견을 잡는 게 더 중요할 수 있을 거예요. 물론 이제 지축, 지축도 있죠. 네. <laughs> 근데 이제 둘 다 정리할 수는 없으니까 뭐라도 잡긴 잡아야 돼요. 일단 지축으로 정리하려면은. 아, 마변이었어요. 설마. 아, 일단 처리가 됐고, 음, 아, 일단 둘이나 살아서 또 배심님 뭐가 있을까요? 어, 일단 거봉? 아, 지축병. 아, 성함이 또 있었군요. 이러면 이제 이 세트는 라스트님이 가져가십니다. 이제 삼 세트로 갑니다. 일단 어떻게 될까요? 음, 예, 초반에 좀 사실 이제 석혼 조합이 음, 지금 그 궁중신 <laughs> 말고는 다 잡을 수 있는데, 궁중신이 딱 적당한 타이밍에 이제 석혼을 다 처리를 해줘서 일단 준비는 다 되신 것 같고요. 일단 배심님이 예, 덱 손을 보실 수도 있을 것 같고, 아, 일단 이제 삼 세트 시작했습니다. 이제 배심의 성공. 아, 마법덱인 것 같아요. 일단 오아시스가 보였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항마가 낮은, 예, 금덱 상대로는 마법덱이 좋죠. 일단 지형도 이제 이번엔 말리긴 없고요.
아, 일단 매직포트 영주. 근데 이제 이것도 한 번에 처리할 만한 마법은 많진 않아요. 일단 어머니의 사랑 아니면 이제 dispel일 텐데, 아, 어머니의 사랑. 하지만 일단 예, 행불말, 행물말을 이용해서 이제 그냥 버텼습니다. 예, 마법deck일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란스토님도 이제 dispel이 좀 많은 편인데, 일단 성함 두 장 마, 예, 마봉이죠? 마봉상 두 장 있어 보이죠? 물론 이제 재생성을 해가지고 쓰신 걸 수도 있는데요. 아, 일단 뒤늦 대비로 적절히 그냥 정리를 하셨습니다. 이러면 이제 일 솔 더하고 폭풍우? 네. <laughs> 네, 일 솔 더하고 폭풍우도 괜찮은데 지금 육 솔은 돼요. 네, 폭풍우는 가능해요 지금. 뭐가 나올까요? 아... 네, 지수도 괜찮은데 지금 제일 좋은 건 일단 폭풍우고, 아, 일단 그냥 긁히십니다. 그래도 이제 예, 유닛 두 장이 그냥 소각장으로 갔기 때문에 마법 한 장 나왔습니다. 어... 파운에는 아직 안 되죠? 파운에가 유솔이 하나 모자르고 뭘까요? 음, 그냥 오압, 오발일까요? 이게? 오발도 가능은 한데 한 장이면 하긴 기가인드까진 가능하겠네요. 예, 기가인드까진 가능할 거고, 아, 블리자드 스톰 이 정도면 괜찮습니다. 예, 매직포트와 영주 정리가 되고요. 그리고 이제 란스토님 입장에서는 이제 장비 유닛이 많은 금deck이라서 어, 이거 mana flushing 조심해야 되겠죠? 예. mana flushing을 생각하신다면은 앞에 이제 마법 유닛 한두 장 정도는 이제 계속 유지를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이제는 왠지 느낌이 dispel인데 <laughs> 설마 고렘 유닛 하나 나오지 않겠죠 여기서? 아, 마법 두 장. 아, mana flushing. 네, 딱 정리가 됩니다. 이러면 라이프 차이 삼밖에 안 나는데 지형까지 생각하면은 어, 일 정도는 덜 차이 난다고도 볼 수 있고요.
어, 배즙님 고민을 하십니다. 고렙이 사실 올라오면은 문제는 드슬이죠. 아, 롱마운틴 킹 나왔습니다. 일단 아예 드슬 같은 건 초반에 뺄 수 있으면 빨리 빼는 것도 나쁘지 않고, 아, 근데 <laughs> 울티가 나왔어요. 아, 울티가 나오면서 롱마운틴 킹 그냥 활약 없이 소각장 갑니다. 그래도 이제 울티가 나왔던 거는 유지비가 많으니까 필드가 많이 쌓이기는 어려울 거고요. 이러면 이제 배즙님이 준비한 마법이 뭐냐에 따라 저 울티 뭐 쉽게 정리할 수도 있고, 뭐 적어도 이제 긁히지는 않으실 것 같아요. 아너버클러, 어, 이러면 이제 잡기는 좀 어렵지만 메인풀이 없다면 잡기 어려운 거고, 아, 지니어 칠 프로즌 일단 긁히지 않는 쪽으로 가십니다. 아, 저 울티 쉽지 않아요. 아무리 지니가 이름이 짧아도 혼자서는 이제 할 수 있는 게 없죠. 삼진이라면? 네. <laughs> 근데 이제 이게 또 지니 호출일지 아닐지 모르겠고요. 뭘까요? 사실 마법이 나올 수 있는 게 아직 많이 있죠. 음, 뭘까? 이걸 이제 고민이 되는데, 리콜 같은 거 나올 수 있죠. 리콜 같은 걸로 이제 날려버릴 수도 있고, 지금 울티를 힐컨으로 뺏기는 어렵죠. 아, 거인의 힐컨. 예, 그건 괜찮네요. 아, 파워네임, 하, 프리즘 드래곤 방어력이 올라가요. 이러면 지니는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아, 이러면 저 울티 이제 하, 처리하기 쉽지 않은데, 아, 이러고 마법 두 장이에요. 이건 무조건 성함이 있던 거죠. 지금 사솔밖에 없는데 이거는 당연히 이제 dispel이 있을 수밖에 없겠고, 아, 프로시세부 성직잠살. 아, 레비가 풀코가 떴는데도 그냥 사라집니다. 네, 메인풀이 나오긴 했는데 처리가 됐고요. 그래도 이제 마법덱이라 만약에 준비하신 게 한 방이 있다면 아직 라이프 육 차이는 따라갈 수는 있을 거예요. 예. 근데 이제 저 울티를 얼마나 빨리 처리하냐가 중요할 겁니다. 이걸 물론 이제 뺐을 수도 있어요. 힐컨으로. 아, 근데 드나 나오네. 어? 거인? 아, 마법기인. 하지만 못 잡아요. 어. <laughs> 이래도 울티 못 잡아요. 아, 울티 잡기 진짜 힘듭니다. 그래도 지금 울티가 기술 봉쇄는 아니니까. 아, 근데 예, 물땅에서는 처리할 게 없죠. 일단 집시의 전설의 기사의 울티메이터.
뭐가 있을까요? 그나마 이제 프로즌 노바 폭풍 같은 게 있으면 될 텐데, 그쪽으로 이제 방마를 준비 안 하셨다면 이거 이제 막기는 어려울 겁니다. 프로즌 노바 정도만 있으면 되는데 사실. 아, 메인풀. 일단 마법 세 장을 소모해서 일단 정리는 됐습니다. 아, 어드가 나오, 아, 마법 두 장 얻으면 그래도 드슬에 끊기지만 않으면 될 것 같아요. 드슬에 끊기지만 않으면 될 텐데, 이게 어떤 <laughs> 마법이냐는 거죠? 네. <laughs> 일단, 일단 지니 호출 가능성도 있고요. 마법 억제일 가능성도 있을 것 같습니다. 마법 거인이면 이거 역전 가능할 것 같은데, 아, 스카? 아, 힐컨. 힐컨은 의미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제 한방 한방 확실히 센 마법들이 많아요. 아, 이거 히스라임 드슬 같죠? 네. 로클 없을까요? 아, 폭풍우. 어, 그래도 폭풍우 나쁘지 않습니다. 일단 배즙님은 여기서 이제 한 장만 올리시는 게 이제 그나마 더 낫겠죠? 그래야 이제 긁을 라이프가 더 적게 되, 남게 되니까 여기서 이제 한 장 정도만 이제 올려보실 것 같은데, 어, 어쨌든 마법덱이니까 막턴에, 예, 잔뜩 올려서 긁을 수 있는 각을 보실 것 같고, 이제 실제로 이제 로클만 올라왔습니다. 아, 매직포트 영주 마법은 없었고요. 오히려 이제 공턴에 이제 드슬 올리는 것도 나쁘지 않으니까 드슬이 아마 있었어도 안 올리신 것 같고, 아닌가요? 어, 일단 고민하시죠. 사실 애매한 유닛도 올려봐야 이제 한 번에 다 쓸려나가니까요. 확실하게 잡더라도 살아오려면 어, 뭘까요? 뒤에 마법이 있는데, 아, 이거 양무투 아니구나. 아, Power of Name? <laughs> 어? 로클 놓고? 어. <laughs> 어, 그래도 정리는 됐습니다. 이러면 이제 몰라요. 일단 딱 마지막 한 번 봐야 돼요. 마지막 한 번 봐야 됩니다. 이제 세 장을 긁을 수 있냐 없냐예요. 아직 모르긴 하는데, 아, 잠깐만요. 어, 마법 네 장. 마법 거인 지니 호출 정도가 아니면 쉽지 않을 것 같은데, 마법 거인 지니 호출. 아, 스카? 어, 거인, 아, 유닛이 없어요. 이러면 이제 란스토님이 예, 십육 강으로 올라가십니다. 예, 두 분 다 이제 고생 많으셨습니다.